예, 반갑습니다. 부산중고차입니다. 자, 오늘은 젊은 층에서 많이 선호하는 코나 차량을 소개할까 싶습니다. 흰색의 투톤 칼라의 무사고 차량에 내용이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사고는 전혀 없고 주행거리도 69,000km 밖에 안 탔습니다. 지금 젊은 층에서 많이 선호하는 차량 아닙니까? 지금 트렌드는 차가 과거에는 아반떼라든지 K3 이런 게 유행했지 않습니까? 근데 지금은 승용차보다는 조금 높고 RV나 화물차 이런 높이보다는 좀 낮은 이런 차를 많이 선호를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많이 선호를 한 차고, 이 차에 대해서는 옵션도 괜찮고 지금 젊은 층에 많이 유행하기 때문에 제가 자세히 이 옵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니까 저를 믿고 한번 이 차에 대해서 많이 구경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차 코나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요 기능은 여러분들 다 잘 아시겠지만은 윈도우 기능이고, 그리고 자동 백미러 기능입니다. 그리고 요즘 이런 기능은 없는 차가 없기 때문에 자세히 설명할 필요는 없고요. 그리고 이 차는 특징이 블루투스 기능하고 크루즈 컨트롤이 있다는 기능입니다. 크루즈 컨트롤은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고속도로라든지 고속화 도로 같은 데서 100km라든지 110km 또는 90km 이렇게 세팅해 놓으면은 악셀도 안 밟아도 지가 자동으로 쭉 올라갔다 내렸다 하는 그런 기능이 있는 기능 아시죠? 크루즈 기능. 이 크루즈 기능을 별로 선호를 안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은 또 고속도로 같은 큰 이렇게 넓은 길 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직선화된 길 같은 데서는 크루즈 기능이 아주 유용합니다. 굳이 악셀에다 밟았다 뗐다 할 필요 없이 지가 자동으로 왔다 갔다 하니까 그 기능을 굉장히 유용스럽고요. 그리고 또 블루투스 기능, 지금 최근에 차들은 블루투스 기능이 다 있습니다만은 일일이 핸드폰 꺼내가 켰다 껐다 켰다 껐다 할 필요 없이 세팅만 해놓으면 지가 자동으로 그냥 블루투스 전화 오면은 껐다 켰다 하는 이 기능이 있으니까 얼마나 기능이 좋습니까?
그리고 주행거리가 여러분 보시다시피 69,000km 밖에 안 탔습니다. 69,000km이기 때문에 이 연식에 비해서 69,000km 완전 무사고 차량이 좀 드뭅니다. 그리고 키로가 너무 짧은 게 참 장점이고요. 그리고 뭐 다들 뭐 아시겠지만은 내비게이션 기능이 굉장히 편리합니다. 뭐 블루투스도 되지만 내비게이션 되고 또 블랙박스 기능 되고 좀 뭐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, 그죠? 그리고 버튼 스마트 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버튼 뭐 최근에는 뭐 열쇠 돌려 갖고 끼우는 이런 방식이 잘 없지 않습니까? 옛날 뭘 구형차들은 그런 게 많이 있습니다만은 이런 모델 같은 경우는 스마트 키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버튼 스마트 키로 그냥 일반 시동 봐도 되니까 너무 기능이 좋습니다. 그리고 뭐 내비 말씀드렸고, 그리고 뭐 열선 핸들, 그리고 USB 기능, 그리고 열선 시트, 그리고 이게 드라이브 모드, 에코 모드 자동해주는 기능들도 있고, 뭐 가죽 시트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요. 시트도 전차주가 깨끗하게 관리를 잘했지 않습니까? 그죠? 네. 전체적으로 관리 전체적으로 잘했습니다. 시트도 깨끗하고요. 차주가 담배를 안 폈는지 뭐 담배 핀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. 그쵸? 담배 핀 흔적이 전혀 없죠. 새차 냄새 폴폴 납니다. 새차 냄새가. 담배 핀 흔적도 전혀 없고 전체적으로 관리를 잘했습니다. 물론 중고차다 보니까 중고차가 뭐 100%는 없습니다, 여러분. 아무리 뭐 중고차가 깨끗하다 뭐 어떻다 해도 그래도 중고차는 중고차거든요. 중고차이기 때문에 중고차를 사가지고 또 얼마만큼 관리를 잘하느냐에 따라서 또 틀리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 전체적인 기능은 이렇다는 것만 아시면 되고, 자세한 내용은 저한테 전화 주시든지 한번 방문하시면은 제가 자세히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부산 중고차입니다.